혜진. 행복해진 혜진. 어둑해진 진해 해변을 걷는 행복해진 혜진이 혜진 신발을 신고 거무스름해진 하늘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는 앞으로도 기존 캐릭터의 스토리를 풀 생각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스토리 그거 나무위키에 다 있거든요. 새로운 캐릭터야 우리가 컨셉 아트 보고 다같이 추측하는 맛이라도 있지, 기존 캐릭터를 푸는 건 사실상 나무위키를 좀 재밌게 풀어내는 것 말고는 남는 게 없다 보니 앞으로도 기존 캐릭터의 스토리를 푸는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혜진은 좀 특별하죠. 블랙 서바이벌의 사실상 여주인공 포지션인 혜진은 게임 내외로 가장 큰 푸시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글라이아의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일이 일어난다면 알렉스가 기존에 가장 많은 떡밥을 지니고 있는 숨겨진 설정의 스토리텔러가 된다면 혜진은 그 설정에서 고난과 역경을 겪는 중심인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난물로 비교하면 알렉스는 그 재난의 원인을 알고 있는 학자 포지션이라면 혜진은 그 재난의 피해를 관객에게 직접 보여주도록 종류별로 찍먹하는 소시민적 주인공이라고 할까요? 그렇다면 제키는 소시민적 주인공이 찍먹하는 여러 재난 중 가장 관객이 좋아하는 재난 포지션에 있는 셈이겠죠. 가령 혜진의 삶에는 18살의 큰 역경이 오고 그 뒤에 인생이 막힘없이 풀릴 거라는 점괘가 있는데 루미아 섬의 혜진의 나이가 딱 18살입니다. 그리고 루미아 섬의 실험체는 나이를 먹지 않죠. 즉 혜진은 이 끝나지 않은 18살에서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지만 이 고난을 이겨내고 섬을 나오게 되었을 때 혜진의 삶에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미래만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런 미래의 혜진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스킨이 있는데 바로 이 웨딩드레스 혜진 스킨입니다. 현우가 같은 타이밍에 웨딩수트 스킨으로 나왔으니 아마 함께 이 역경을 이겨내고 둘이 연인이 되는 엔딩이 나오려는 걸까요? 자, 여기까지가 나무위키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제 나무위키에는 없는 혜진이 섬에 오게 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고등학생인 혜진에게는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과 엮인 사람들이 겪은 다양한 불행들과 학교에 들고 다니는 더 다양한 부적들 탓에 동급생들이 자신을 꺼리고 따돌렸지만 사실 그런 건 혜진에게 고민거리가 아닙니다. 혜진은 자신과 친한 사람들이 불행한 결말을 맞는 것이 너무 익숙했기에 그 편이 오히려 마음이 편했으니까요. 혜진의 고민거리는 그런 자신을 동아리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한 선배였습니다. 선배 디자인을 누구로 할까요? 대충 얘로 합시다. 얘가 순둥순둥하니 잘생겼네. 동아리의 이름은 불행부, 타인의 불행을 상담하고 이기를 해결해준다는 컨셉의 독특한 동아리입니다. 선배 불행부는 타인의 불행을 해결해주는 동아리니까 온갖 불행을 끌고 다니는 혜진이 동아리에 가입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불행까지 끌어올 수 있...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아무래도 선배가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불행은 억장이 터지고 있을 선배의 부모님의 것이 아닐까 싶지만 일단 이야기로 돌아가죠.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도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학생들은 체육시간에 물건이 사라졌다고 생각하고 체육시간에 유일하게 혼자 있었던 혜진을 의심합니다. 모두가 혜진을 의심하고 비난하지만 혜진에게 불행은 일상이나 다름없었기에 항변조차 하지 않고 그저 시간이 흐르기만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리를 피한 혜진에게 선배가 나타납니다. 네가 있어! 주변이 불행해진다면 네가 그 불행을 해결하면 되잖아! 내가 도와줄게!
선배는 뛰어난 추리력으로 범인을 찾아내고 도둑맞은 물건들은 원래 자리를 되찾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계기로 결국 혜진은 불행부에 들어가 다른 학우들의 불행을 해결해주는 일을 시작합니다. 불행부 활동을 통해 혜진은 사람들에게 먼저 말을 꺼내는 법을 알게 되고 처음으로 친구를 사귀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배가 사실은 어릴 적부터 심장이 안 좋아서 병원 신세를 졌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자 자신이 누구에게도 중요하지 않은 인간이 아닐까 두려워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네, 복선이죠. 좋은 친구들과 동아리 활동으로 자신의 불행을 씻어낼 수 있을지 모른다는 희망은 혜진의 삶을 더 밝고 즐겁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혜진의 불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사흘간 쓰러져 악몽을 꾸던 혜진은 잠에서 깨어난 뒤 선배의 심장이 악화되어 쓰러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혜진은 자신 때문에 선배가 위독해졌다는 죄책감과 무력함에 선배를 보기를 거부하지만 그동안 불행부 활동을 통해 혜진이 도왔던 친구들의 권유와 도움으로 결국 선배를 찾아가게 되지만 이미 선배는 의식을 잃었고 다시는 깨어날 수 없을 거라는 판정을 받은 뒤였습니다. 선배가 자신에게 남겨준 마지막 편지를 읽은 혜진은 이 불행을 끊기 위해 자살까지 생각하게 되지만 그때 아글라이아의 직원이 혜진에게 접근합니다. 아글라이아는 훌륭한 실험체가 될 혜진이 마음에 들었고 혜진은 선배를 치료할 수 있는 아글라이아의 기술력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혜진은 선배를 살리기 위해 실험에 동의하고 루미아 섬에 들어갑니다. 혜진이 섬에 들어오게 된 에피소드인 당신의 불행을 해결해드립니다는 코미카에서 볼 수 있는 블랙서바이벌 공식 웹툰 블랙 유니버스의 한 에피소드입니다. 예전에는 유료라서 못 봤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무료더라고요. 그런데 의외죠? 버니스 같은 위험한 맹수 사냥꾼은 힘으로 납치해오고 여고생인 혜진은 거래를 통해 실험에 응하게 하다니. 블랙 유니버스는 혜진이 루미아 섬에 들어가게 된 계기뿐 아니라 제키퀼트의 살인극이나 혜진이 첫 실험에서 현우와 아이소를 만나게 되는 이야기 등 원작에서 다루지 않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루고 있어서 블랙 서바이벌 스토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즐겨볼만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는 2편짜리 쇼 에피소드를 마지막으로 연재가 끝나고 말았습니다. 예전에는 이 웹툰의 내용도 검수를 통해서 만든 거의 오피셜에 가까운 스토리로 취급한 걸로 아는데 이미 오래전에 연중이 된 웹툰이라 아직도 이 설정이 유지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담으로 블랙 서바이벌과 관련된 웹툰은 하나 더 있습니다. 위클라인을 주인공으로 한 레진코믹스의 마텀리스 핏이라는 웹툰인데 상당히 기괴해서 피오라와 현우가 총질을 하고 거대한 목도리 도마뱀이 야생동물로 나옵니다. 언젠가 위클라인 이야기를 할 때를 대비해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지만 간단하게 리뷰하자면 핍진성을 위해 원작 구현을 포기한 것이 몇 개 있는데 그 부분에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가령 현우가 총질을 하다가 근접전에서마저 주먹 대신 칼을 든다거나. 하지만 재미는 있습니다. 인게임에서 구할 수 없는 희귀한 위클라인 관련 에피소드기도 하고요. 오늘은 그리 알려지지 않은 혜진이 루미아 섬에 들어오게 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저 역시 인기 없는 웹소설을 연재 중인 사람으로서 영상이 웹툰 다 봤다가 아니라 직접 다른 편들을 보고 싶도록 만들려는 의도였으니까 블랙 유니버스의 다른 에피소드들은 이야기하지 않을 것 같네요. 직접 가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11 컨셉 아트가 나오질 않아 새로운 영상을 못 뽑고 있는 요즘입니다. 젠장, 다음 주까지 안 나오면 무슨 영상을 만들어야 하지 같은 고민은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